자, 구약성경 백칠십일 페이지 레위기 십육 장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칠십일 페이지 레위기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레위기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십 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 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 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레위기 십육 장은 레위기 전체에서 어떻게 보면 핵심과 같은 그런 장이다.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은 대속죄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대속죄일, 히브리 말로는 욤 키푸르 이렇게 부릅니다. 욤이라는 거는 히브리어로 날이란 뜻이에요. 데이, 영어로 데이. 키푸르는 영어로 말하면 커버, 한국말로 덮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덮는 날입니다. 덮는 날. 무엇을 덮는 날이냐? 백성들의 모든 죄를 일 년에 한 차례 덮는 날이다. 그래서 그날을 대속죄일이라 불렀고요. 이스라엘의 민간력으로는 칠월 달이 한 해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칠월 일일이 성경에 나와 있는 절기로는 나팔절이죠. 칠월 일일이 되면 아, 나팔을 크게 붑니다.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의미로 나팔을 크게 불고 칠월 십일이 이제 대속죄일입니다. 칠월 십일에 일 년에 단 한 차례 대제사장이 어, 성막 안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서 지성소에서 어, 지성소에 들어가면 법궤가 있잖아요. 그 법궤의 뚜껑 위를 우리가 속죄소라고 부르죠. 그 속죄소에 에, 하나님이 명하신 그 제물의 피를 뿌리면서 온 백성의 죄를 용서받는 그날이 바로 칠월 십일 대속죄일이에요. 어, 이 레위기에서 이 대속죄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 이유는 성경 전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믿음 생활을 하죠? 왜 우리가 성경을 읽죠? 왜 성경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하죠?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죄에 대한 문제예요. 죄 문제. 우리 인생에서 가장 먼저 해결받아야 될 문제는 죄에 대한 문제다. 의식주 문제가 아니에요. 의식주. 우리가 의식주의 어떤 편안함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다 하면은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주인과 종이 바뀐 거예요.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내용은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자기의 죄에 대한 문제를 하나님 앞에 해결받아야 한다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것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것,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해결 방법이거든요. 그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책이 바로 이 성경이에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것을 배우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죄 문제를 꼭 해결받아야 하는구나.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나면 하나님 앞에 죄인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죄 문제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받았다 하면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 즉 의인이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진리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레위기 십육 장에 나와 있는 대속죄일의 규례를 통해서도 이제 그것을 우리에게 이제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아, 일 절에 보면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이 대속죄일의 규례를 언제 알려주시냐 하면 아론에게 아들 네 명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첫째 아들하고 둘째 아들이 처음에 아론의 첫째와 둘째로서 제사장으로 위임을 받죠. 나답과 아비후입니다. 근데 이 나답과 아비후가 성막에서 불을 피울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제단의 불을 사용을 해서 분향단에 향을 피우고 또 촛대에 불을 붙이고 그래야 되거든요. 근데 아마도 술에 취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불로 그 성막 안에서 일을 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불에 타 죽었죠. 첫째와 둘째가 불에 타 죽었고, 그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진노를 하셨는지 네 아들이 죽은 것 때문에 슬퍼하지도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아주 크게 진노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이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여기에서 딱 속죄소 앞에, 즉 지성소에는 아무 때나 들어올 수 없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때에만 들어올 수 있다. 그것이 바로 일 년에 단 하루, 칠월 십일이었던 거예요. 칠월 십일. 그래서 칠월 십일이 되면 대제사장은 먼저 제사를 드려서 자기의 죄를 다 용서받습니다. 자기 자신의 죄를 용서받은 후에 이제 정결케 된 후에 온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제물로 또 그 제물의 피를 그 속죄소 앞에 뿌림으로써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온 백성의 죄를 사해 주시는 거죠. 예, 그리고 그 사함을 받고 이제 나오는 것. 이것이 이제 대속죄일의 규례예요. 자, 이 대속죄일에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대제사장이 먼저 자기의 죄를 용서받아야 돼요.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어, 숫송아지로 너의 죄를 용서받아라. 대제사장의 이제 수, 그 속죄제죠. 숫송아지로 어, 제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온 백성들을 위한 제물을 드리는데, 온 백성들을 위한 제물이 좀 독특해요. 아, 요거는 대속죄일에만 있었던 내용인데, 염소 두 마리를 선택을 합니다. 염소 두 마리를 데리고 와요. 그래서 그 두 염소 중에서 제비를 뽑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는 바로 속죄제로, 백성을 위한 속죄제로 제사를 드려서 여기서 죽임을 당해요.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는 어떻게 하느냐? 나머지 한 마리를 아사셀의 염소다 이렇게 불러요. 아사셀의 염소. 이 아사셀의 염소는 광야로 어, 혼자 길을 가게 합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광야로 가게 해요. 뭐 결국 그 아사셀의 염소도 광야에 가서 살 수 없겠죠. 광야에 가서 죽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특별히 염소 두 마리를 통해서 이런 제사를 드리라 말씀을 드리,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숫양 한 마리로 번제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아사셀의 염소, 이 아사셀의 염소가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시는 그런 제물이다. 온 백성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온 인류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이 두 염소 역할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죽으시는 역할도 하셨고, 또 광야로 홀로 길을 가는 그 염소의 역할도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속죄일의 규례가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신다 하는 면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 레위기 전체의 핵심이고 어떻게 보면 구약의 핵심이고 성경 전체의 핵심이다. 성경 전체가 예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내용인데 그 오실 예수님이 바로 이 역할을 하기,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는 것을 레위기 십육 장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레위기 십육 장의 내용을 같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